네, 선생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성지병원 정형외과 센터장 김태우입니다.
네, 오늘은 인터넷에 떠도는 오십견에 대한 질문을 모아왔습니다.
오십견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나을 수 있나요? 대부분의 환자들이 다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환자들의 일정한 부분에서 많은 정도로 호전이 됩니다. 그래서 다른 원인이 없는 오십견이 맞다면 그거는 지금 현재 안 좋은 상태보다 훨씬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오십견에 주사를 맞으면 효과가 있나요? 오십견 치료의 가장 기본적인 게 스트레칭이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스트레칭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주사들을 많이 합니다. 관절 마간의 염증을 줄여주는 주사를 한다든지 신경 차단술을 한다든지, 또 적극적인 치료를 하자면은 주사와 동시에 특수 침으로 물리적으로 관절막을 풀어준다든지, 아니면은 물이라는 생리식염수 같은 물을 이용해서 관절막을 물리적으로 또 늘려주는 여러 가지 그런 치료들을 시도를 하는데요. 모두 다 효과가 좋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성이 남성보다 발병률이 높다고 하는데 맞나요? 이게 고전적으로 보면 대부분의 어깨 질환이 여성이 더 많은 걸로 나옵니다. 그래서 한 3배에서 4배까지도 여성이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, 최근 증가세를 보면 남자들의 증가세가 훨씬 더 높은 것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남녀 성별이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.
그동안은 왜 여성 비율이 더 높았고 최근에 남성 비율이 높아진 이유는 뭘까요?
아무래도 그 여성 호르몬 관련해서 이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우리 몸을 부드럽게 만들거든요. 근데 그런 부드러웠던 내 몸에 적응되었던 내 관절들이 에스트로겐이 많이 줄어들면서 그런 부드럽지 않은 몸에 적응하는 그런 시기에 아무래도 이런 그 오십견이라는 증상을 많이 겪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하는 거죠. 남성들이 많아지는 이유는 사실 여러 가지 그 스포츠 활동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기도 하고, 의견은 분분합니다만 사실 정확하게 알려져 있는 건 없습니다. 오십견도 재발하나요? 모든 퇴행성 질환이 그렇다시피 좋아졌다가 나빠졌다를 반복하는 경우도 있고, 몇 년간 괜찮았다가 다시 재발하는 경우도 많고, 재발은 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통증이 있을 때는 어깨 운동을 하면 안 되나요? 자, 이게 좀 한마디로 말하기는 어려운데요. 너무 심각한 통증, 자지러지는 통증이 있을 때는 통증 조절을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통증을 너무 이기려고 하면서 스트레칭을 하다 보면 오히려 그 통증, 새로 커진 통증 때문에 스트레칭이 더 늦어지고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아플 때는 차라리 통증을 가라앉히려는 노력을 하고 어깨를 차라리 많이 쓰지 않고 정말 가벼운 정도로 스트레칭, 할 수 있는 스트레칭만 하고, 통증이 어느 정도 가라앉고 나면 아픈 거를 좀 참고 뻐근한 걸 좀 참고 스트레칭을 약간 과도하게 오늘보다 내일이 더 풀리게끔 좀 그 정도의 강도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희 채널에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성심성의껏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